온라인 검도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강태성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빠른 머리치기 조선세법 이내 전시세를 배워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빠른 머리치기입니다. 빠르게 뛰면서 머리치기를 합니다. 왼발이 충분히 따라 붙고 있는지, 그리고 왼발이 허공에 떠 있는지 떠 있지는 않은지 확인을 합니다.
빠른 동작은 팔을 들면서 준비, 그리고 앞으로 뛰면서 머리를 칩니다. 하나, 다시 또 들면서 뒤로 뛰고, 둘, 앞으로 뛰고, 하나, 들고, 둘, 뛰고. 이때
발을
하나 들어서
앞으로 뛸 때
왼발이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오른발 이렇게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멈출 수 있도록 합니다.
뒤에 다시
하나, 둘, 뛰고.
들고 앞으로 이걸
연속으로 하면 준비
준비 10회 빠른 동작 정면 머리치기 10회.
10회 머리를 젖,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빠른 동작을 할 때 팔을 머리 위로 들어야 되는데 앞에서
빠른 동작을 할 때 얼굴 작은 동작을 한다거나 해보세요.
해보세요.
5회만 해보세요.
하나, 둘,
이렇게
이렇게 작은 동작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또 발을 앞뒤로 크게 움직여야 되는데 제자리에서
발을 앞뒤로 제자리에서 발만 하면서
발만 들었다 내렸다 하면서 하셔도 안 되겠습니다.
안 되겠습니다.
5회.
5회.
이렇게
이렇게 작은 동작으로 하면 운동 효과가 없을 뿐만이 아니라 유효 격자 기관체
유효 격자 기관체 일치에도 도움이 되지 큰 천천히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큰 동작으로 천천히 하더라도
앞뒤 동작, 머리 위로 큰 동작으로 들어서 하시면
앞뒤 동작, 머리 위로 동작으로 들어서 하시면
근력 발달에 도움이 10회.
근력 발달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10회.
머리를 첫
머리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빠른 머리치기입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맞아야 돼요. 자, 그러면은 자, 이제 오늘은 빠른 동작. 우리 한번 해봤지만은 다시 한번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로 구분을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팔을 홀에 찹니다. 발동작이에요. 발, 무자연체. 무자연체예요. 무자연체죠? 자, 이 상태에서 뛰는 거예요. 1단계, 오른발, 왼발. 하나, 둘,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이걸 하나, 둘, 셋, 넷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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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정면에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2단계로 갑니다. 2단계 앞으로 가면서 뛰는 거예요. 뛸 때 여기서 하나, 둘, 앞으로 갈 때만 셋, 넷, 다섯. 네. 자, 이렇게 가는데 이제는 좀 빨리 가보는 거예요. 10번만 한번 가보겠어요. 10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요게 2단계, 2단계, 2단계. 자, 이제 3단계로 갈 거예요. 3단계. 자, 3단계는 죽도를 갖고 하는 거예요. 칼을 갖고. 자, 중단된 상태에서 칼을 들고 나가면서 던지는 거예요. 던지고, 올리고, 던지고, 올리고, 던지고, 올리고, 던지고, 올리고, 던지고, 올리고, 던지고 올리고 던지고 올리고 던지고 올리고 던지고 올리고. 자, 이게 3단계. 자, 4단계는 같이 앞으로 갈 때 구령을 붙이는 거예요. 10회만 한번 해볼까요? 자, 중단에서 빠른 머리치기 10회. 자, 같이 해보겠습니다. 머리를 쳐 들어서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조선세법 인의 전시세입니다. 원전에 나와 있는 걸 한번 보겠습니다. 전시세, 전시격약, 나래를 펼치는 것이라. 교격상살, 요략화살, 꼬는 격으로 위로 살하고 돋우며 훑어 아래로 살하고 우각우수 편섬세, 향전, 우각우수로 칼을 치우치며 번쩍이는 자세로 앞을 향해 체보 거정격, 당겨 걸어 솥을 드는 자세를 하느니라. 간법, 법을 보아라. 자, 이렇게 나와 있네요. 전시세입니다. 전시세의 동작은 전시하는 식으로 치는 것이다. 자세한 동작은 꼬는 자세로 위로 올려치고 칼날을 위에서 반대로 돌려 내려쳐 죽인다. 반호흡 후 우측발과 우측손으로 편섬세를 하여 앞을 향해 당겨 걸어 거정격을 한다. 자, 전시입니다. 움츠렸던 날개를 쫙 펴거나 물건을 보여주기 위해 펼쳐 보이는 것으로 태극기를 흔드는 모습과 같다. 교격, 요략화살, 같은 길로 교차해서 치기 위한 자세로 미리 꼬아 쥐어 위로 치고 칼날을 반대로 바꾸어 아래로 내려쳐 죽이는 것이다. 자, 편섬세, 칼날을 좌우로 돌려 날의 면에서 나오는 빛이 반사되어 상대에게 혼란과 공포를 주는 방법으로 도보와 같이 칼날을 좌우로 돌린다. 절대로 찌름이 아니다. 빛을 이용한 거울의 반사를 유발하는 비법이다. 자, 거정격, 한마디로 거정세이다. 솥을 걸쳐 올려놓은 높은 자세를 말하며 머리 위로 칼날을 들어 올려놓은 폼을 만드는 것이다. 즉 솟대 모양이다. 현대 검도의 좌우 상단세가 이를 모방한 자세이다.
칼을 위로 뽑아 그대로 한 바퀴 돌리며 왼쪽으로 붙여서 좌하에서 우상으로 올려친다. 체보하면서 거정격을 하고 칼을 내려 중평을 한다. 그 자세에서 퇴보 납도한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